네, 이번 시간에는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참 길어요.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자기소개서 항목 어떻게 쓰면 좋을지 좀 살펴봤고요. 그 중에 한 항목만 여러분들과 같이 좀 보고자 합니다. 자원관리 능력이고요. 사실 자원관리 능력 쓰기가 좀 어렵죠. 네, 문제가 좀 특이하고 재밌어서 제가 같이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문제는 본인의 경험 중에 마감기한이 정해진 일을 함에 있어서 여러 이유로 마감기한을 지키지 못했거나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경험을 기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언뜻 보면 그냥 달성한 경험인 것 같았는데 가만히 보면 못했거나 못한 경험이니까 실패의 경험을 작성해 주셔야 되겠죠. 네, 여러분들이 실패의 경험 작성해 주실 때는 실패나 <clears throat> 단점이나 어때요? 진짜 여러분들이 실패하고 진짜 여러분들의 단점, 진짜 여러분들의 부족한 점을 평가자가 알아서 뭐 하겠습니까? 넌 그래 실패했는데, 너는 단점이 있는데 그래 이렇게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구나. 역시 너 우리랑 같이 일하면서 그 점을 좀 보완하도록 하려무나. 이런 식으로 생각할 리는 만무하죠. 그래서 실패하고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실패는 그걸 통해서 배운 점, 단점이라고 한다면 그걸 통해서 보완할 점을 도출해 주시고 어떤 것을 배웠다, 어떤 것을 보완해야 된다는 것을 느꼈다, 보완해 가고 있다. 그 다음에 글자 수를 고려해서 그 이후에 어떻게 했는지까지도 저는 써줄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엔 700자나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런 경험으로 한번 쭉 작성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 소재를 두 가지를 갖고 왔고요. 그런 개념으로 좀 볼게요. 하루 종일 온라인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거 유튜브 이외에도 <laughs> 온라인 강의를 찍다 보니까 어떻게 오프라인 강의할 때보다 목이 더 <laughs> 금방 쉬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제가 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소재입니다. 과거에 소재 개발 인턴 수행할 때 화학기술 지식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했으나 시간을 많이 소모한 경험이 있습니다. 요거는 그렇게 좀 바람직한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이긴 하죠. 두괄식으로 나는 예전에 화학기술로서 문제를 풀었어. 그런데 시간을 많이 소모했었어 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일단 만약에 여기다 쓰신다라고 한다면 이 전체를 통괄하는 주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많이 소모해서 그 이후에 분명히 그럼 어떤 식으로 해야 시간을 소모하지 않는, 시간을 적게 들이는지에 대한 배운 부분이 있겠죠. 그게 나와야 되니까 일단 이분은 실패한 경험에 대해서 써주시기 전에 먼저 나는 어떤 걸 해결한 경험은 있다. 하지만 해결했다라고 하는 것이 완벽한 게 아니라 이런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문제 제기를 하는 차원이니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당시에 스마트 차량 거울을 목표로 화학 소재를 개발하던 중에 샘플이 작동하지 않는 문제를 겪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문제가 나왔죠. 다음에 여러분들은 문제를 해결했으나 요건 빼주면 되겠죠. 과거 소재 개발 인턴 수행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소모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시츄에이션인 거죠. 근데 왜 소모했냐? 샘플이 작동하지 않는 문제를 겪었으니까 소모했다. 자, 제품 내 틈으로 인한 변색 물질의 산화가 원인이었다. 문제가 항상 나오면 왜 그런 문제가 발생했는지에 대한 원인 써주시면 되죠. 자, 접착 수지 변경, 표면 개선의 과정을 거친 후에 최종적으로 소재 변경을 통해 산화가 일어날 틈이 없는 구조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자, 결국에는 틈으로 인한 물질 산화가 원인이었기 때문에 틈이 없는 구조를 만들어서 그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죠. 그래서 성과를 달성하는 것은 매우 기쁜 일이었는데 문제는 뭐냐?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과정에서 야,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사용하게 되었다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내용을 작성하신다면 이것보다는 많이 작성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문제를 겪었다. 그럼 지금 시츄에이션과 task까지 나왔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인을 분석했고 그 다음에 그 원인을 분석하면서 뭐가 들어갔어요? 시간이 들어갔다면서요. 근데 이 원인을 분석하면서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분석해서 예를 든다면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다. 그래서 문제 자체는 해결할 수 있었는데 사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의 데드라인은 넘길 수밖에 없었다. 이런 식으로 약간의 조정은 필요하다는 거죠. 즉 무슨 말이냐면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 이거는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는 측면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어떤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요. 시간을 초과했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 내에 문제를 푼 건 아닌 거죠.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신다면 전제로 이것은 주어진 시간이 언제까지였습니다. 라고 하는 뭐예요? 앞에다가 수식어가 좀 필요하겠죠. <clears throat> 우리는 스마트 차량 거울을 목표로 화학 소재를 개발하는데 이 소재는 언제까지 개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개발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무엇을 찾고 시행착오를 겪고 그래서 찾긴 찾았는데 결국엔 시간을 넘기고 말았다. 이게 뭐예요? 실패한 거잖아요. 그렇죠? 만약 제가 보다 폭넓은 기술 지식을 보유했다면 문제 해결 시간을 감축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배운 게 뭐예요? 아, 지식을 조금 더 보유해야 되겠구나.
따라서 앞으로 제가 수행할 목표해온 화학제품 기술 영업에서는 이러한 아쉬움을 느끼지 않기 위해 나 다양한 화학 재료 지식을 쌓는 것이 앞으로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구나. 즉, 실패했다라고 하는 하나의 경험을 통해서 나는 뭐예요? 아, 깊이 있는 지식을 쌓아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뭐예요? 나는 앞으로 이 지식을 쌓아서 어떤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하는 그런 경험으로 말씀해 주셔도 되고, 이분 같은 경우에 그럼 어떤 식의 지식을 쌓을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론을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것은 요런 내가 배운 점을 바탕으로 이번엔 성공했어요. 첫 번째에선 실패했거든요. 시간을 오래 써서. 그래서 아, 지식을 쌓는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느껴서 제가 두 번째는 성공했습니다 라고 써도 되고요. 이분처럼 어떻게 써요? 이분은 성공한 걸 쓴 게 아니라 나는 그럼 어떻게 앞으로 이 지식을 쌓을 것인가에 대해 쓴 거죠. 이 방향도 좋다는 거죠. 어떤 지식 쌓을 거냐? 대학 시절 전문적으로 배운 유기화학 분야뿐만 아니라 무기, 금속 분야 역시 매주 2회 상위학위 이러닝을 이용해 보강할 것이다. 그래서 폭넓은 화학 지식을 통해 산업 전 분야에 걸친 땡땡화학 수지제품 고객의 문제를 최단 시간에 해결할 것이다. 그래서 뭐 어떻게 좀 연결시킨다고 한다면 이 해당 지원 기업의 어떤 이슈를 내가 깊이 있는 지식을 통해 해결해 줄게 라는 의미도 되겠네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같은 입장에서는 이렇게 쓰기 좀 부담스러우니까 전제를 달자고 하는 거죠. 언제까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과업이 있었는데 이 액션을 하는 중에 어떤 어떤 고난 과정, 힘든 게 있어서 결국에 문제 해결을 뭐예요? 기한을 넘기고야 말았다. 문제 해결을 하긴 했는데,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뭘 배운 거예요? 아, 깊이 있는 지식이 필요하구나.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건 그래서 나는 이후에는 이런 깊이 있는 지식 가지고 어떤 문제 해결했어요 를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지식을 어떤 지식을 쌓을 것인지에 대한 how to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이 방향도 괜찮다는 겁니다. 두 번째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분도 역시 인턴 근무입니다. 소재가 중요하죠. 땡땡의 인턴으로 근무할 때 문서 자료 분석의 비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해 세부 방안을 계획하고 실천의 업무 효율성을 높인 경험이 있습니다. 이것도 궁극적으로는 전체적인 뭐예요? 결론이 되는데 결국에는 이 문제 자체의 논조가 어떤 실패 경험을 통해서 배운 점이니까 저는 무엇을 할 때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비효율성을 개선해야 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라고 우린 주제를 그렇게 빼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자, 촉박한 시간 1만 5천여 개의 문서.
자, 해당 프로젝트에선 클라이언트 회사의 부동산 매각 건전성을 파악하기 위해 저를 비롯한 4명의 인원은 일주일 내로 1만 5천여 건의 전자문서를 검토해야 했다. 이거 제가 한번 했던 것 같은데. 그러나 하루에 인당 500개밖에 검토할 수 없었고 시간이 지나도 처리량은 늘지 않았다. 그러면은 4, 5, 20, 2000개네요. 2, 7에 14, 그래도 1.4만 개네. 그러니까 1000개가 부족하잖아. 그래서 이에 저는 작업을 제 시간에 마무리하기 위해서 개선점을 찾아 제안하고 싶었습니다. 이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이 내용이야. 그렇다면 이거에 약간의 요거 넣어주자는 거죠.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해서 <laughs> 아니면 조금 더 다른 관점으로 생각해서 야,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도저히 할 수 없었잖아. 그럼 이걸 한번 해봤다고 치자. 그랬을 경우에는 왜 시간 내에 아무리 별수를 다 써도 이걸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었다. 그래서 실패를 했고 그래서 어떤 방법을 썼다 라고 얘기해주는 그런 방식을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왜 1.4만 개밖에 못했냐? 비슷한 문서를 각자 분석해서 발생한 비효율, 그 다음에 느린 건당 검토 속도였다. 그러니까 요걸 써주는 거죠. 근데 우리는 7명이서 5명이서 모여서 열심히 하긴 했는데 비슷한 문서를 분석했다. 그 다음에 속도가 느렸다. 그리고 각자에게 전체 문서들을 임의로 배정했다. 다양한 주제의 문건들은 흐름도 없었다. 즉, 결론적으로 뭐예요? 기준이 없이 무작위로 배분된 문서들 때문에 우리는 결국에 실패했다. 그래서 야, 이거 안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이 실패를 통해서 뭡니까? 산업 특성에 맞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한 카테고리와 다시 카테고리화 시킨 거죠. 이에 저는 특정 키워드로 카테고리를 나눠서 각자가 맞는 영역을 설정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걸 통해 배운 거잖아요. 안 되겠구나. 기준을 설정해야 되겠구나. 그러나 다른 팀원들은 카테고리를 설정하는데 야, 또 시간 걸리잖아. 기존대로 하자라는 방식을 고집했다. 그래서 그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여태 내가 작업한 내용을 정리해 카테고리를 정리했다. 그러니까 약간 이건 비중이 실패 대 성공. 이쪽에 한 5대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들 입장에서는 이쪽을 조금 더 써줘야죠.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은 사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기준을 제시했다. 그 결과 매각건은 특정 부서와 구매자들 사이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부서 이름, 담당자, 구매자의 소속을 카테고리로 제안했다. 그래서 나는 이런 카테고리를 제안했다. 카테고리들은 실제로 연관성도 있었고 저와 팀원들은 서로 의견을 교환하며 익숙한 주제에 투입돼 작업을 재개했다. 즉, 각자가 뚜렷한 기준하에 나뉜 영역을 맡아 검토에 가속이 붙어서 주 카테고리와 잔여 문서들에도 반복된 키워드를 새로운 카테고리도 추가했고, 그래서 검토팀은 남은 문서를 빠르게 분석했고 보고서를 맡은 상사분들한테 좋은 평가받아 우수 인턴상도 받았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패의 경험과 성공의 경험, 만약에 잔상이 남는다면 실패의 경험보다는 성공의 경험이 더 많이 남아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쓸 수는 없으니까 실패 쪽에다가 조금 더 비중을 두세요. 우리는 이런 문건을 처리해야 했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문건을 검토했는데 도저히 속도가 나지 않았다. 그래서 결국에 제 시간 내에 파악하지 못했다. 아니면 뭐 1차 검수 시간, 2차 검수 시간으로 주는 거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실패했다. 그래서 그 원인을 찾아봤더니 무분별한 어떤 카테고리가 없어서 카테고리 설정에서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하게 되었다. 거짓말은 아니잖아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경험이 있으면 그렇게 쓰셔도 되는데 그러한 경험이 없으실 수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성공한 경험이라도 스무스하게 성공하지 않고 중간에 어떤 고난이 있었다고 한다면 여기서 한 번쯤은 실패했다 라고 얘기해 주시고 그를 통해서 배운 점을 말씀해 주시는 거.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 마감기한이 정해진 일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밝혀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걸 통해서 배운 점이 있잖아요. 첫 번째 사례처럼 나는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방법, 계획을 세우시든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다른 데에 적용했던 사례를 말씀해 주시든지. 즉 이것은 뭐예요? 한번 끝나고 다른 거 할 때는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인 거고, 이거는 두 번에 나눠서 걸쳐서 하는데 한 번 갔다가 실패하니까 다시 한번 가는 걸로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재가 있으신 분은 그대로 하셔도 되는데 소재가 없으신 분들은 또 여러분들이 바로 이걸 생각하시면 여태까지 못 지켰던 건 없는데 하면 여러분들 생각이 좁아진다고요. 그러니까 전체 완성한 것도 괜찮습니다. 그 중간에 실패하셨던 건 무엇이 있는지 대신에 5대 5의 비중이 아니라 앞쪽을 조금 더 써주시는 거, 그걸 좀 추천드리고, 두괄식으로 전반적인 어떤 결론, 해피한 결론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지키지 못한 실패를 통해 배운 점 있죠. 이거를 배울 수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면접용입니다. 면접용이니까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벼운 소재로 작성해 주셔도 되고요. 면접장 가실 때에 너무나 가벼운 소재, 뭐 동아리나 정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고등학교 때 소재나 이런 데로 가신다고 한다면 한 가지의 소재는 더 준비해 갖고 가시는 거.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사항이라면 여러분들이 한두 개 정도는 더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팀 프로젝트를 한다거나 뭐 한 게 있을 테니까 거기 내에서 소재를 찾는 방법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만나서 반가웠고요.
<laughs> 자기소개서가 적격과 부적격 뭐 요것만 보는 거라서 조금 아쉬운 것도 있었고, 또 다른 제가 기존에 해드렸던 다른 공기업 자기소개서 항목과 너무나 많이 겹치기 때문에 같은 어떤 그 외부 업체에서 담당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앞서 제가 올려드렸던 그런 영상들에서 인사이트를 얻으셔서 작성 구조 틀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기업의 자기소개서 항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